오늘의 질문입니다. 나의 열심이 오히려 주님의 일을 방해한 적이 있는가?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내가 뭔가 스스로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것이 예수님의 뜻과는 달랐던 적이 혹시 있으셨나요? 올해가 아니라면 그 훨씬 전에 있었던 일이라도 괜찮습니다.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까요, 여러분? 네. 그러면 지금부터 2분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준비가 됐습니까?
자, 질문은 다 아시니까 화면 공유를 끌게요. 네, 먼저 발표하실 분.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저는 양천, 네, 네, 저는 양천교회에 이제 와가지고 2년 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신혼 초에 이제 기자 일을 같이 하게 됐어요.
시작.
갑자기. 저는 제 의사 물어보지 않고 그냥 기자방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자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같은 어떤 이제 여러 분이 계셨는데 그 중에 한 자매님과 저를 붙여주셨어요. 어떤 대전도 집회라는 큰 기사를 썼어야 되는데, 근데 그 자매님이 아무 일을 안 도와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마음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왜냐면 처음 하는 기자 일인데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 자매님 하나도 안 도와주고. 그래서 저는 막 열심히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마음에서 불평, 불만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막 전도사님한테 얘기하고 기자팀에게도 막 하소연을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그 자매님을 저는 잘 모르는 상태에서 판단을 하고 그렇게 하니까 불평만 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는 보니까 그 자매님 합창단 일도 있었고 이제 여러 가지 일로 바빴기 때문에 제가 그 지체의 마음을 전혀 알지 못하고 불평과 판단했다는 걸 참 부끄럽게 느껴지는 일도 있었고요. 최근에는 이제 양천에 저희 전야제 일을 하면서 전야제 이제 공연을 준비하면서 학생이 그림자 연극을 준비했어요. 근데 학생들이 이제 장난기가 많잖아요. 중딩들이니까. 그것도 많았고, 천을 사러 동대문에 10시에 갔다가 5시 집에 들어왔어요. 천을 다시 사야 돼서. 그래서 제 마음 불평이 많이 됐습니다. 아, 이게 왜 내가 이걸 왜 하는 걸까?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전까지는 내가 막 열심으로 했을 때는 아무것도 기쁨이 되지 않았는데 제가 돌아봤을 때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다. 하나님이 이걸 5분짜리 연극을 했을 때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이라도 마음을 열면은 이거는 성공한 거다. 라는 마음이 드니까 제가 그전까지 내 열심으로 막 했던 게 참 부끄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내 열심은 이게 중요하지 않구나. 하나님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내가 보는 것이 중요하구나 를 알게 되면서 제 마음이 한순간 바뀌는 걸 보면 참 감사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다시 그 발표 들으면서 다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또 그 다음 분.
제가 할게요. 미얀마에 와서 이제 여러 일들을 좀 많이 맡아서 여러 부서들을 봐주고 있는데, 근데 제가 메인으로 좀 끌고 가는 게 이제 후원팀이거든. 후원팀이랑 이제 VIP 초대하는 그런 부분에 어떨결에 이렇게 제가 리드를 하게 돼서 했는데 이제 9월달 행사부터 후원팀을 이제 그 전부터 후원팀을 해서 이제 9월 달에 우리가 호텔에서 콘서트를 하자. 부자들을 많이 불러서 콘서트를 하자. 그리고 그 사람들을 이제 11월 달에 후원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9월 달 콘서트가 시작이 됐는데 그때 엄청 사람들 많이 초대하고 진짜 엄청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이제 막상 11월 달 후원을 또 그 사람들을 따라가서 이제 이미 우리한테 마음 연 사람들이기 때문에 후원을 잘 해주겠지라는 큰 기대를 갖고 막 연락을 했는데 생각만큼 이제 결과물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서 이제 좀 절망도 되고 그랬는데 이제 그래도 열심히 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제 MCC 그 박 목사님 집회 때 이제 내 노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 콘서트에 온 사람 중에서 후원 별로 안 했고 안 온 사람 새로운 또 VIP 분들을 이제 연결을 해주셔서 이제 또 후원도 좀 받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또 보면서 진짜 내가 열심히 준비하고 내 노력으로 인해 뭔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열심히 하든 안 하든 하나님이 준비해주는 사람으로 하나님은 항상 일을 하시고 이제 은혜를 베푸시구나 해서 이번 이제 12월 달 노보텔 그것도 후원팀 계속 이렇게 하고 있긴 한데 이제 이번에는 막 이제 쫄리면서 막 이렇게 어, 그런 내가 부담을 갖고 하는 마음으로 아닌 이제 하나님 이번에도 하나님이 진짜 준비해 놓으신 사람을 붙여주겠다라는 편안한 마음으로 네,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이내 준비됐습니까?
음, 저는 이제 올해 미얀마 센터가 생겼는데, 이제 항상 잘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고, 잘 해야 된다는 그 마음 때문에 제 신앙도 항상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인천에 온 것도 또 미얀마 센터 하는 것도 이제 미얀마 센터를 잘 해야 된다 생각하니까 뭐 한국어 수업을 뭐 하는 거나 행사를 하나 하더라도 포스터 만드는 거, 뭐 접수 링크 하는 거, 뭐 별별 거를 다 내가 해야 되고 내가 알아야 되고 이제 잘 해야 돼. 이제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막 이제 믿음이 없이 그냥 일은 열심히 하고 일은 하지만 이제 믿음이 없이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하고도 계속 이제 싸우는 건 아니지만 이제 남편 바가지 긁게 되고 막 얀다이서 목사님한테도 이제 막 더 잘했으면 좋겠으니까 막 푸시를 하지만 근데 이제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 자꾸 이제 제가 그런 식으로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리스 선생님 음식을 이제 계속 이제 오시면 같이 하고 있는데 사실 그것도 제가 잘 해야 될 필요도 없고 잘할 수도 없는데 제 마음에 이렇게 잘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부담스럽고 어렵고 막 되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막 이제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아, 잘해야 된다는 그 마음이 진짜 문제구나. 그리고 내가 잘할 수도 없고, 어, 그게 이제 잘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같이 한 사람들하고 마음을 맞추고, 그 뭐라도 내가 뭔가 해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하다 보면 거기서 배울 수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이제 느끼고 있는데, 그래서 인천에 와서 그 미얀마 센터 일을 하면서, 잘 해야 된다는 그 생각이 어, 진짜 신앙생활 힘들게 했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네. 저는 두 가지가 생각납니다. 첫 번째, 우리 미얀마에 작년인가 재작년에 노트북을 후원받을 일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100대를 후원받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네이버 해피빈에다가 올리고 후원 모금을 기다렸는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그때 한 30만 원인가 한 대도 못 사는 돈을 그때 후원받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제 경험과 지식이라는 틀 안에서. 나는 이 정도 아는 대로 했으니까 되겠지. 그 이상의 은혜를 구하지 않더라. 그런데 미얀마에 가니까 아버지가 누구한테 200대를 받으셨더라고요. 음. 제 경험과 상식 밖에서 하나님이 일을 하셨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나 혼자 열심히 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마음, 그 기도하는 마음이 정말 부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 이번에 성탄 전야제 전체 진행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연극이 있었어요. 꽁트. 제가 리허설 때도 보고 했는데 중간중간 교회를 좀 부정적으로 표현하는 단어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이 공연 자체가 올라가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잘 눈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주변에 있는 또 사모님들, 자매님들이 나중에 알려주시더라고요. 저런 건 교회 공연에 올리면 방해가 된다.
제가 이제 잘하려고 하는 그 마음만 갇혀 있을 때는 볼 수 없었던 또 교회에 있는 눈, 또 하나님 기뻐하심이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교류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냥 열심히 하는 것보다 연결되어야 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신지 그 부분을 궁금해하고 찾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열심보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거 왜 저번처럼 소리가 안 나죠? 아, 이상하네.
응, 저는 소리 나는데요.
어, 나는 왜 소리가 안 들리지? 끝날 때 소리 들렸어요?
네, 들렸어요. 근데 오빠하고 민호도 안 들렸던 것 같아.
음,
모르겠어. 민호는 물어봐야 돼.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첫 번째 순서를 맞춰도 될까요?
네.